안녕하세요. 뉴타입의 GG 다이제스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7월 3주차 해외 게임 동향 준비하였습니다. 오늘은 최근 해외 게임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가 된 두 가지 사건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Ubisoft CEO가 게임 서비스 종료는 불가피하다며 논란이 된 Stop Killing Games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는 Destiny 2 개발진이 신규 유저 onboarding이 엉망이라고 인정한 소식입니다. 이 두 사건은 오래된 게임 서비스가 직면한 비즈니스적 한계와 문제를 잘 보여줍니다. 먼저 Stop Killing Games 운동이 뭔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이 운동은 온라인 전용 게임들이 서버 종료와 함께 완전히 사라지는 문제에 대한 게이머들의 반발에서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는 게임은 디지털이고 온라인 서비스 없으면 아예 플레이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아무리 구매를 했더라도 어느 순간 서버가 닫히게 되는 순간 게임은 말 그대로 소멸이 됩니다. 유저가 그동안 투자한 돈과 시간, 추억까지 모두 사라지는 셈이죠. 이 문제를 해결하자면 내가 산 게임을 끝까지 즐길 권리를 보장하라는 목소리가 커졌고, 특히 유비소프트의 레이싱 게임 더 크루가 서버 종료를 발표하면서 수십만의 유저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결국 100만 명 이상의 게이머가 이 청원에 서명을 하면서 게임 보존과 서비스 종료 시 최소한의 플레이 보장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Ubisoft CEO의 발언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서비스는 영원할 수 없으며 플레이어들도 미리 공지받았다. 즉 사업적 판단에 따른 서비스 종료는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서 커뮤니티의 반발이 크게 일어났는데요. 레딧 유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EA를 많이 욕하지만 사실 유비소프트가 업계에서 가장 소비자에게 반하는 게임사라고 비판을 하였고, 커뮤니티 서버라도 왜 열어주지 않는다는 불만도 보였으며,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마지막으로 해보고 산 유비소프트 게임은 레인보우 6 시즈였는데 앞으로는 절대 안 할 거야 라는 상당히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해당 이슈에 관해서 많은 게이머들이 게임 구매를 시간 제한 대여처럼 느끼고, 그리고 또 서비스 종료가 불가피하다는 발언이 오히려 소비자 신뢰를 떨어뜨리는 평이 많았습니다. 유비소프트 사례를 보며 생각한 건 게임사가 올해 라이브 서비스를 어떻게 바라보는가입니다. 수익성이 떨어지면 게임을 과감하게 정리하는 전략이 유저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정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네요. 반대로 다음으로 소개할 번지의 Destiny 2 이야기는 서비스를 계속 이어가지만 그 결과에도 신규 유저가 적응하기 어렵고 또 기존 유저 위주로 굳어가는 구조를 보여줬습니다. 어느 쪽이든 유저 친화성과 장기 신뢰에 문제가 생긴다는 점이 공통적이었습니다. Destiny 2라는 게임을 잠깐 설명을 하자면 번지에서 만든 loot shooter 기반 MMOFPS입니다. 이 게임은 10년 넘게 서비스하면서 방대한 컨텐츠가 있지만 신규 유저가 적응하기 매우 어렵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Destiny 2는 최근 확장팩 출시에도 신규 유입은 난항을 겪고 있는데요. 리드 디자이너 로비 스티븐슨 같은 경우에는 신규 유저 onboarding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레딧 유저 같은 경우에는 세월이 갈수록 UI와 게임 시스템이 얼마나 엉망이 됐는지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고, 또 로그인을 해서 게임을 해보려는데 완전히 낯설기만 하고 도대체 게임이 뭔지 전혀 감이 안 잡힌다는 베테랑 유저의 한탄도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 번지는 튜토리얼 개편, 팝업 최소화, UI 단순화를 예고하며 핵심 컨텐츠에 유저가 바로 접근 가능하도록 만들겠다는 목표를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문제를 인정했다는 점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이긴 하지만 고질병이라고 할 수 있는 오래된 시스템 구조 때문에 단기간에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긴 어렵다는 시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건이 보여주는 건 분명합니다. 오래된 게임 서비스는 접근성과 사업적 지속 가능성이라는 두 벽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유비소프트처럼 수익성 중심으로 과감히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은 Destiny 2처럼 방대한 컨텐츠를 유지하면서 신규 유저 진입을 낮추는 방법을 찾아야죠. 하지만 그래도 결국 게임사들은 장기 서비스에서 어떻게 유저 신뢰를 지킬 것이라는 질문에 신중하게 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